나마스테. 붓다빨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다보산 사티아라마입니다. 확실히 한국 사람은 한국이 좋습니다. <laughs> 외국 분들한테 물어보면 한국이 좋다 하는데 그래도 항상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죠. 그거는 어렸을 때 아마 그 정서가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가령 어려서 십 년이 물리적인 십 년이 아닐 겁니다. 아마 자기 인생에서 그 십 년은 어찌 보면 오십 년하고도 맞바꿀 정도의 시간적인 의미가 함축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오랫동안 길들여져 있던 곳이 항상 편안해, 편안하게 느껴지겠죠. 전들 뭐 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인도 가면 인도도 좋고 한국에 오면 한국은 더 좋고 <laughs> 부처님도 말년에는 고향으로 가서 죽겠노라 하고 고향으로 가는 길에서 입멸했지 않습니까? 특히 또 저는 산이 참 좋습니다. 바다도 좋고요. 어, 간혹가다 고향 언저리에 가서 그 비릿한 갯내음을 맡-, 맡으면 어려, 어릴 때 그 기억들이 새록새록 되살아나기도 하죠. 근데 산에 이렇게 있다 보면 아침에 산짐승들이 지저귀는 소리들이, 특히 산새가 지저귀는 소리들이 참 달콤합니다. 지금도 뻐꾸기가 조금 전에는 머리 위에서 울더만 제가 여기서, 어, 오늘 탁발한다고 나와 있으니까 조금 멀리 떨어져서 우네요. 저 소리가 들립니까? <laughs> 오늘은 은사스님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 코미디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은사스님은 다양하게 활동을 하셨죠. 청자, 하자를 쓰셨는데 일반적으로 청하스님, 그리고 통도사가 총림이 되고 나서 부방장으로 오랫동안 계시다가 입적을 하셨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부방장 스님 이렇게 더 기억을 많이 하고 있고, 팔십 년대 초반에 울산 문삼으로 올라가서 그 롯데하고 손을 잡고 롯데에서 은사스님을 모시고 올라갔죠. 해서, 어, 문수암을 오늘날처럼 다 복원을 하고 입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 은산 스님이 저 지혜로웠던 게 육십팔 년인가 부산 그 역 건너편에, 아마 그때도 그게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역 건너편에 그 전, 전화국이 있었습니다. 전신 전화국인데 주로 외, 저, 그 시의 전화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요즘이야 전부 디지털로 돼서 자동화됐습니다만 옛날에는 시의 전화를 하려고 하면 그 교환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어디로 어, 해서 연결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부산 그 시의 전신전화국 교환원들 있는 거기에도 아마 한 백여 명 정도가 근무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팔 년에 거기서 큰 불이 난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희생이 많이 됐죠. 그러고는 이제 그게 수습을 하는데 그게 수습이 잘 되겠습니까? 당연히 잘 안 될 겁니다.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교뜨 행복하십시오. 부탁 바랍니다. <laughs> 아, 요즘도 마찬가지고 그때도 마찬가지겠죠. 요즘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들 젊을 때만 해도 <clears throat> 주로 전화국에서 전화를 교환하시는 분들은 여자분들이 많이 근무를 했었죠. 아마 제 친구도 거기서 근무를 한 적이 기억이 나네요. 제가 늘 그 여자친구였는데 초등학교 때 걔한테 맞은 기억이 있는데 <clears throat> 언젠가 나이가 들어서 야, 니한테 내가 맞았잖아 그러니까 딱 잡아 떼대요. 자기는 때린 적이 없다고. <laughs> <laughs> 스님을 제가 어찌 때립니까? 그러는데, 아니 초등학교 때 맞았다니까. 그러니까 아, 자기는 딱 때린 적이 없다고 떼도마요. 아, 또 우기고 볼 일입니다. 육십팔 년도만 해도 그 자식들이 죽고 다치고 해놓으니까 뭐 수습이 되겠습니까? 그때 아마 그 그때는 최신청이었는가 그랬을 겁니다. 최신청 청장이 내려와서 수습을 하는데 수습이 됩니까? 그럴 때 이제 은사 스님이 통도사 주지를 하면서 소임을 주지 소임을 맡으면서 부산에서 큰 사고가 났다 하니까 학인 스님들을 모시고 가서 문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문상을 하니까 그 문상을 하고 스님들이 염불하는 그 순간에는 그 희생된 유족도들이 조용하더라는 거예요. 그러고는 이제 문상을 마치고 스님들이 주선주선 나오니까 또 난리가 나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이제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그 최신천장이 <laughs> 은사 스님을 잠시 좀 뵀더만 이 장례를 다 치르고 수습이 끝날 때까지 스님이 옆에 계셔야 되겠습니다. 스님이 안 계시면 수습 자체가 안 되겠습니다. 수습이야 저희들이 한다고 하지만 유족들이 스님들이 염불할 적에는 조용하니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도와주셨답니다. 어, 다른 일도 뭐 바쁜 일도 좀 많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거의 제일 더 큰, 큰 일이고 또 희생된 분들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일을 다 마무리를 짓고 통도사로 오셨는데 조금 있다가 청장이 와서 이제 인사를 하시더랍니다. <clears throat> 고단했나 봅니다. 목소리가 갈라지는 거 보여. 그래서 이제 통도사로 와서 차를 한 잔 대접하고 이런저런 말 끝에 스님, 이번에 우리가 참으로 큰 어, 은혜를 입었습니다. 저희들이 통도사를 위해서 뭐 해드릴 게 뭐 있겠습니까? 그래서 스님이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서울이나 어디 외지에 가서 통도사를 전화를 하려고 하면 통도사 아래 마을 이름이 신평입니다. 그러면 양산 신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교환해 주시는 분들이 잘 모르더라네요. 그러면 이제 막 설명을 하고 그랬대요. 제 은사 스님이 약간 좀 저보다 더 다혈질이었습니다. 제 은사 스님한테 비하면서야 저야 좀 점잖은 편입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은사 스님을 기억을 할 적에 아주 점잖하고 젠틀하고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혼난 기억밖에 없으니까 그것도 뭐 가히 환상적으로. <laughs> 혹시 그 요즘은 있습니까? 요즘 우리나라도 그런 게 많이 나오는데 옛날에 그 커피포트, 그 테팔이라는 커피포트가 있었죠. 그게 물을 붓고 스위치를 올리면 바로 물이 끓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승객들이, 선방에서 수행하는 스님들이 우스갯소리로 저 커피보드가 한국 승객들의 기질에 딱 맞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아마 제 은사 스님한테도 딱 맞았지 싶습니다. 저야 뭐 거기에 은사 스님한테 비하면서야 뭐 훨씬 좀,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는 그 급하신 분이 양산 설명하고 신평 설명하고 통도사로 설명을 하면 통도사 쿠몬 아, 예, 그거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요 지역민들이 통도사로 신평 우체국에서 이름을 통도사 우체국으로 바꿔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예, 그건 올라가서 바꿔주더라네요. 요즘 같으면 청문회도 하고 주민들의 의견도 수렴해야 되는데 육십팔 년에야 뭐 그런 게 있었겠습니까? 그래 놓으니까 이제 그 어느 날 갑자기 주지스님이 주변 사람들한테 요 우체국 이름이 신평 우체국에서 통도사 우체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 마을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그 좋던 신평 우체국 이름을 왜 통도사 우체국으로 바꿨습니까? 이제 원망이 은사 스님한테 다 돌아오신 거, 돌아온 겁니다. 그래 은사 스님이 이제 이리저리 이야기를 고충을 이야기를 해도 지역민들이 잘 모르더라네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주변에서 그러더랍니다. 외부지에서 집에 전화 한번 하려고 하면 자꾸 설명할 게 많았었는데 통도사 우체국 이리 하니까 너무나 잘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오히려 한 달 좀 지나니까 그 지역민들이 은사 스님한테 와서 아이고 스님 고맙습니다 그러시더라네요. 그 이제 그걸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앉혀놓고 말씀을 하시죠. <laughs> 저도 그러는지 모르겠고 세속분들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 은사 스님은 상자들 딱 앉혀놔 놓고 옛날 무용담 할 때 보면은 뭐 눈빛이 다릅니다. 신납니다. <laughs> 말도 그런가 저도 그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마 우리나라 전체 관공서들 중에 그, 그 관공서가 위치해 있는 곳의 지명이나 그걸 따가지고 대개 관공서 이름이 정해지죠. 행정, 행정구역의 이름을 따서 관공서가 정해지죠. <clears throat> 그런데 유일하게 통도사 우체국, 아마 이렇게 통도사의 이름을 따서 어, 그 우체국이 관공서가 정해진 거는 통도사가 유일할 겁니다. 그때 은사 스님이 그 <clears throat> 부산 전신국에 불이 났을 때 문상 가가지고 일어난 일들이죠. 지금도 오래전, 뭐 그렇게 크게 오래전도 아니죠. 어, <clears throat> 노무현 전 대통령이 어, 별시했을 때 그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부당한 공권력이 사용되는 것에 대해서 강한 저항을 하면서 서거했을 때 한번 그 당시를 회상해 보시죠. 제일 먼저 문상을 간 곳이 통도사입니다. 통도사 주지스님이 지금 서울의 구룡사의 그 소임을 맡고 있는 정우 큰스님이 학인들을 모시고 문상을 갔죠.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한 백오십여 분의 통도사 스님들이 문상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해인사 스님들도 그만큼 문상을 갔었죠. 그렇게 하면서 서거했다는 이야기가 듣고 그 관계자들은 어, 다들 봐 황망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때 스님들이 백 명, 이백 명 단위로 문상을 가서 한나절을 시간을 벌어준 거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서거의 의미를 알고 문상이 이어지게 됐지 않습니까? 아마 저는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이 수행자들의 지혜가 아니고 지혜가 아닌가 생각되고 이런 것들이 수행자들의 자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평소 때 보면 야 저게 뭐 저래 좀, 좀 부족하죠. 또 이 평소 때 보면 아 저분이 뭐 어떻게 일을 저렇게 처리해 하고 좀 불편해 하고 또 실망도 많이 하죠. 그런데 큰 사람은 큰 일을 처리할 적에 진가가 드러나는 거죠. 저희들이 어른 스님들 모시고 살아보면 너는 이제 삼시세끼 밥을 같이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른 스님들이 늘 그러시죠. 오늘은 뭐 반찬이 좀 짭다는 둥, 오늘은 밥이 좀 질다는 둥 꼭 한마디 하시죠. 그러면 아래에 있는 젊은 저희들은 또 저희들끼리 눈빛을 교환하면서 또 궁시렁대죠. 아이 어른 스님이 좀 질면 진 대로 드시고 좀 짜부면 짜은 대로 드시지. 그 뭐 일일이 그렇게 어린 스님들한테, 신참 스님들한테 그리 말씀을 하십니까? 뭐 저래가 뭐 큰 스님이십니까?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제가 수행을 지도합니다만 돌아서면 환율 걱정해야 되고, 또 돌아서면 은행 이자 걱정해야 되고, 또 아무도 없으니 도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둘러봐야 되고, 그러면서 또 돌아서서 앉아보세요. 수행 점검합시다. 그러면 그게 뭐 짜다라 존경이 되겠습니까? <laughs> 수행하러 오시는 분들도 자기 나름대로 우리 스님에 대한 어떤 자기가 바라는 그런 느낌이 있을 텐데, 아니 돌아서면서 환율 걱정하고 돌아서면서 은행 이자 걱정을 하고, 그러면서 또 돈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나 하고 혼자 낑낑대고, 그러다가 또 앉아가지고 수행 점검한답시고 앉아보세요 크고, 또 어떨 때는 강의한답시고 거룩한 소리하고, 그러면은 이게 일반적인 대중들은 이게 헷갈릴 수밖에 없고, 헷갈리는 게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죠. 그러나 부처님이 경전에서 그러시죠. 그 사람을 알라쿠면 오랫동안 함께 생활해 봐야 된다. 그래야 그 사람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다. 우리가 흔히 큰 인물이라고 할 적에 그분도 오전 열한 시만 되면 점심을 뭘 먹을까 당면한 배고픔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어른을 평가할 적에는 그 사람이 큰 일을 직면했을 때 그 큰 일을 어떻게 슬기롭게 해결해 나가는지, 그런 걸 보면서 그 사람의 그릇과 그 사람의 안목을 평가해 나가지 않습니까? 제가 모셨던 어른 스님들은 그런 게 참 뛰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육십팔 년도 부산에서 대형 화재 사고가 났을 때 그 희생된 분들에 대해서 많은 스님들이 가서 문상을 하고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서거했을 때도 통도사 대중스님들이나 해인사 대중스님들이나 전국에 있는 대행사찰의 많은 스님들이 바로 문상을 하면서 시간을 벌어줬고, 그래서 유족들이나 관계자들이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조금 그 짧은 순간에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다. 이런 것들이 수행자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사회적 역할 중에 하나였습니다. 내일은 경부고속도로를 낼 적에 어떻게 해서 통도사 톨게이트가 만들어졌는지 그 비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는 빵 터졌습니다. <laughs> 정말 우리 은사 스님답다 그랬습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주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laughs> 사실은 한 일주일 전부터 인도에서 뭐 이것저것 작업을 좀 한다고 책상에 좀 앉아갖고 용을 썼더만, 아, 그 좀 엉덩이에 쫑구가 하나 났는데 묘한 위치에 났어. 그래도 뭐 인도에서는 어쨌든 잘 견디고 왔는데, 문제는 한 스물 시간 정도 어, 비행기를 탄다고 이리저리 해서 순수하게 비행기 탄 시간이 한 열한 시간 되는데 이리저리 한다고 하다 보니 아, 그 아픈 부위를 의자에 안 댈 기라고 얼마나 용을 썼는지 살 껍질이 다 벗겨졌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아는 있기는 한데 <laughs> 아래쪽에서는 막 지 좀 봐주라고 난리를 나네요. 내일 아침은 다시 다보산 사티아라마로 탁발 나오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수키오트. 아, 어쨌든 짠.